사실은 지금은 우리가 모여 예배할 수도 없고 개인을 만나서 양육할 수도 없고 할 수 있는 행위가 별로 없어요. 지금 유일하게 할 수 있는 것은 혼자서 하는 겁니다. 혼자서. 근데 혼자서 하는 일 중에도 아주 중요한 일이 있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죠. 기도를 항상 다섯 명이 모여서 할 수 있다고 하면 얼마나 힘들겠어요. 성경을 세 명 이상 모여 읽을 수 있다 이러면 이것도 힘들지 않겠어요? 근데 가장 중요한 이 신앙의 행위가 혼자서 할 수 있으니까요. 참 감사하지 않습니까? 음, 예, 자가격리를 하시는 분도 혼자 할 수 있는 신앙의 행위는 여전히 자유롭게 할 수가 있으니까요. 가능하면 이때 기도 좀 더 많이 하시고 성경도 평소보다 좀 더 많이 읽을 수 있도록 노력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일전에 여러분 가입했던 기도 클럽을 혹시 기억하십니까? 네, 십클럽, 십일 클럽, 십이, 십삼 클럽이 있었습니다. 그때 내가 어느 클럽에 가입했던가, 예, 이 클럽 하면 나이트클럽 생각나면 안 됩니다. 기도 클럽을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어느 클럽에 가입했던가, 십이였나? 십삼이었나? 십이였나? 기억해 보시고, 이제는 할 일이 적어졌으니까 최소한 그 수준까지, 그 수준의 이상의 기도를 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낮에도 여러분 통계를 보셨지만 지난 한 주 월요일을 제외하고 평균 한 백오십 명 정도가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열 시까지 그 사이에 오셔서 기도하셨습니다. 이번 주는 매일 이백 명 이상이 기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 얘기를 했을 때, 야, 이번 주에는 한 번도 못 갔지만 다음 주에는 나도 그 이백 명 안에 들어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에요. 좀 뭔 얘기인가? 아무 상관없이 들으시는 분은 복이 적은 사람이에요. 예. 여러분 모두 이백 명 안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명단을 다 취합해서 제가 하나님께 보내드릴 거예요. 이렇게 각자가 어, 기도와 말씀에 힘을 쏟아서 어, 영적인 온도를 좀 높이시고 또 여러분 모두의 마음속에 영적인 에너지를 좀 채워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다시 에, 만나고 그리고 모일 때는 만났더니만 영적인 누수 현상을 조금도 느낄 수가 없다. 그런 정도가 아니라 더 충만해졌다. 예, 그렇게 힘을 느낄 수 있도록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주님을 깊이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은 지금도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십니다. 어느 순간에라도 우리는 그분을 믿어야 합니다. 그분은 우리에게 선을 베푸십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모든 일은 합력하면 다 선이 됩니다. 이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이 되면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이 상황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겠죠. 이번 기회에 체력을 좀 많이 비축하시면 좋겠습니다. 밀린 잠도 좀 더 많이 주무셔서 육체 피로도 좀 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 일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선행되어야 될 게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시간의 밀도를 높이는 일입니다. 이게 안 되면 시간이 많다고 시간을 많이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시간이 많으면 오히려 더 흐트러집니다. 여러분, 한 시간 단위로 혹은 삼십 분 단위로 시간을 쪼개서다가 명절 돼서 시간이 너무 많아 보세요. 그 많은 시간을 잘 사용이 되던가요? 오히려 그 시간, 시간이 많아지면요, 시간을 더 잘 사용을 못해서 실제로 돌이켜보면 밀도 있게 쓴 시간이 거의 없을 수가 있어요. 시간의 밀도를 높여가시고 지금의 상황은 지나고 나면 다 긍정적인 것이 될 거니까 지금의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있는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 일이 마이너스가 아니라 어떤 형태로든 플러스가 된다는 사실을 진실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요, 매사를 그렇게 이끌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제가 두 가지 주제를 사실은 말씀을 드렸어요. 하나는 뭐냐면 성령의 소욕을 가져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시간이 많아지면 질이 떨어질 확률이 오히려 더 높아진다는 것, 참 이게 역설이죠. 예. 그래서 어, 시간이 많아졌기 때문에 오히려 더 정신을 바짝 차릴 필요가 있습니다. 시간이 좀 많아지고 저녁에 모임도 없고 사람 만날 일도 없고 그러니 퇴근하고 나면 꽤 긴 시간이 우리에게 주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그걸 잘 쓰는 게 아니라 게으름을 피우잖아요. 시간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폰과 컴퓨터 계속 검색해서 시간을 낭비하면 쓸 시간도 없어지지만 시간의 질도 떨어져요.
그럼 시간의 질이 떨어진다는 의미가 뭐냐면 이런 거예요. 잠자는 걸 예로 들어보면 열 시간을 누워 있어도 잠을 깊이 못 자고 계속해서 뒤척이고 자다 깨다를, 깨다를 반복하면 이게 뭐가 떨어진 거예요? 잠의 질이 떨어진 거예요. 잠의 질이 떨어지면 열두 시간 누워 있어도 일어나면 못 쉬었잖아. 열두 시간 누워 있어도 일어나면 또 피곤해요. 반대로요, 짧은 시간을 누워 있어도 잠을 깊이 자면, 잠의 질이 좋으면 적게 자도 오히려 충분한 휴식을 누리게 돼요. 그러니까 사실은 시간이 많은 것도 중요하지만 이 시간의 질을 높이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내 개인으로 쓸 시간이 평소에는 한 시간밖에 없다가 갑자기 다섯 시간 됐어요. 그러면 한 시간에 할 수 있는 한 시간이 있다가 다섯 시간 있으면 얼마나 많은 일을 할 수 있겠어요? 근데 오히려 아무런 일도 못 할 수가 있습니다. 이미 아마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의 질을 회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시간이 길어졌으니까 하나님에게 집중할 시간을 더 많이 가지면 주님과 깊이 있게 교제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지금이 그 기회란 말이에요. 예. 아무래도 시간이 많지 않습니까? 갈 데가 없잖아. 만날 사람도 없고. 어떤 사람은 뭐 자가 격리하면 아예 출근도 못하고 시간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평소에 시간 한 시간 쪼개서듯이 그렇게 하면 이 시간을 사용해 보십시오. 예, 굉장한 일을 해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시간의 밀도가 떨어지면 하나님에게 집중이 안 돼요. 그러다 보면 어떤 현상이 생기느냐면 우리의 마음속에서 성령의 소욕이 사라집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해요. 시간이 많은데 오히려 시간이 없어갖고 내 마음속에서 성령의 소욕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성령의 소욕이 사라지면 뭐가 올라옵니까? 육체의 소욕이 올라와요. 그래서 혹시 지난 한 주를 지내면서 이미 그 주님을 향해 갖고 있던 열정이 사라지고 오히려 육체의 소욕이 자꾸 내 마음에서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다면 다시 성령의 소욕을 회복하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성령의 소욕이 다시 살아나는 자리로 우리 모두가 가야 됩니다. 혹시 여러분 스스로를 돌아봤을 때 아, 내 마음속에 성령의 소욕이 사라졌다, 이런 마음이 드시는 분은 다시 내 마음속에서 성령의 소욕이 살아나기를 사모하시고 그 성령의 소욕을 회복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기도하고 싶다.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순종하고 싶다. 형제를 사랑하고 싶다. 교회를 세우는 일에 내 삶을 드리고 싶다. 이런 열망이요, 우리의 마음속에 강처럼 계속해서 흘러가야 됩니다. 근데 지금이 오히려 그런 하나님을 향한 열망을 가질 수 있는 기회란 말이에요. 하나님께 집중할 시간이 많아졌으니까요. 예. 이 기회를 꼭 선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예. 오늘 저녁에도 끝나고 나면 할 일이 없잖아. 모임도 없고 양육할 일도 없고 집에 가서 뭐 하시겠어요? 멍 앞에, 멍하게 티비 앞에 앉아 계시겠어요? 별로 할 일 없는 사람 끝나고 다 가서 기도를 좀 하고 왔어요. 기도. 오늘이야 기회다. 한 두 시간씩 기도하세요. 예. 두 번째는 제가 여러 이야기했지만 핵심적으로 말씀드린 게 사랑이 왜 중요한가? 예. 왜 사랑이 가장 우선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 사람을 향해서 다가갈 수 있는 열린 문을 갖는 것과 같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사람을 진정으로 사랑하면 내가 그 사람을 향해 갈 수 있는 문을 내가 만든 거지요. 그 사랑이라는 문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내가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사랑이라는 문이 열린 사람에게는 내가 섬겨줄 수도 있어요. 희생할 수도 있습니다. 인내할 수도 있어요. 기도해 줄 수도 있어요. 모든 것을 사랑이라는 문을 통해서 그 사람에게로 가져갈 수 있어요. 이 문이 열려 있으면 생명까지도 줄 수가 있어요. 그 사랑을 보여주신 분, 모본을 보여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이 우리에게 주신 계명이 내가 너희에게 사랑을 준 것처럼 너희도 가서 그렇게 사랑을 해라. 그게 새 계명이에요. 그런데 사랑이 없으면, 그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 사람을 향해 그 사람에게로 다가갈 수 있는 문이 없는 것과 똑같아요. 문이 없는 상태예요. 그러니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실제로 사랑하지 않는 사람을 위해서 희생 못합니다. 섬기는 거, 어, 인사치레 정도는 할 수 있죠. 상식선에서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선을 넘어가는 섬김, 희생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속에서 사람을 사랑하는 사랑이 없으면 우리의 모든 사역은 체면치레 그 이상의 한계 선을 넘지 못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가 중요하냐? 사랑이 중요한 거예요. 사랑이 가장 중요합니다. 사랑은 사람을 섬기고 사람을 주님 앞으로 데리고 나오고 사람을 구원하는 기초가 되는 거예요. 이 사랑이 빠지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목자가 목장 식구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리고 사랑이 없이 할 수 있는 모든 행위는 그다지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사람을 건져내고 멸망으로 가는 사람을 구원해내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려고 하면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런 유의 사랑이 전해질 때 그때 하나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사람 사랑하기가 쉽나요? 사람은 사랑하기 참 어려운 존재입니다. 왜냐하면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도 배반하는 존재가 사람 아닙니까? 자신을 창조한 하나님에게도 거역하는 존재가 사람 아닙니까? 하나님이 창조한 인간은 잉컷 물도 마르기 전에 하나님 없다고 돌아선 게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사람을 배반 못하겠어요? 그런 사람이 사람을 거역 못하겠어요? 하나님에게 배은망덕한 행동한 사람이 사람에게는 배은망덕한 행동을 못하겠습니까? 사람은 이런 존재예요. 자기 계산에 맞지 않으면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는 존재입니다. 어떻게 섬겨줘도 자기 계산에 안 맞으면 획 돌아서는 존재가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랑은 결심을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이 사랑은 진짜 아무나 할 수 없어요. 아무나 할 수 없습니다. 영혼을 섬기는 사람은 꼭 해야 되는 것이 사랑이지만 이 사랑은 사람의 힘으로는 해낼 수 없는 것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은 참 미묘한 거예요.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 사람 사랑하지 않으면 사람은 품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 사람 사랑하지 않으면 사람을 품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요, 말 잘 안 듣거든요. 자기 마음대로 하거든요. 수틀리면 그냥 엉뚱한 소리 하거든요. 이런 사람 어떻게 사랑합니까? 그래서 사람을 섬기는 사람이 사람을 사랑하지 않으면 한 사람도 품을 수 없고, 품을 수 없다면 그를 구원의 자리로 이끌 수 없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그래서 사람을 구원하는 일을 사명으로 받은 자는 무엇보다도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사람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걸 주님이 너무 잘 아시잖아. 그래서 제자들을 불러 모아놓고, 야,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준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저 설명했죠? 세족식을 하고 유다가 예수님 팔겠다고 그 제자의 모임에서 막 나간 때 주님이 모인 제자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새 계명을 너에게 주는데 너희가 서로 사랑해라. 어쩌면 이런 이런 표현은 하지 않았지만 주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몰라요. 내 제자 유다가 나를 팔러 갔지만 사람이 원래 저런 거야. 그래도 너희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사람 사랑해야 돼. 이게 내가 너희에게 주는 새 계명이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배반한 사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은 끝까지 사랑하셨거든요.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입니다. 제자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우리가 사람을 이렇게 사랑해야 됩니다. 그래야 잃어버린 영혼, 멸망으로 가는 영혼을 구원해내는 하나님의 역사의 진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 맡겨준 모든 영혼, 주님이 주신 새 계명을 따라 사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우리도 다 육체를 갖고 살잖아. 인간이잖아. 감정이 있잖아. 혈기가 있잖아. 계속 말 안 들어. 거역하고 말 바꾸고 도저히 인간적으로 사랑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어떤 일이 벌어진다 그랬습니까? 불법이 성하면 뭐가 식어져요? 사랑이 식어져요. 마음이 싸늘해지는 거예요. 야, 사람 사랑은 진짜 못할 짓이다. 난 그거는 못하겠다. 그런 말이 나오는 거예요. 질린 거죠. 그래서 사랑을 포기하는 일은요, 누구에게서 제일 많이 일어날까요? 의외로 사역자들에게서 많이 일어납니다. 사람에게 질렸다. 사람 냄새 난다. 사람은 진짜 사랑 못하겠다. 이게요, 초신자에게서 나오는 이 푸념이 아니라 영혼을 섬기는 자리에 선 사람이 영적으로 힘이 떨어지면 이런 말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사람은 정말 사랑하기 힘든 존재거든요.
그런데 불법이 성해서 사랑이 식어지는 이것이 잘 가고 있는 사람 앞에 사단이 파놓은 뭡니까? 함정이에요. 잘 가는 사람은 그 함정에 빠져서 가던 길 멈추게 해요. 그러니 사명자들, 영혼을 섬기는 사람들, 영혼을 위해 살겠다고 하나님 앞에 결심한 사람들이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뭐냐면 사람을 사랑하기를 포기하는 일이에요. 이게 함정입니다. 어떤 경우에라도 사람 사랑하는 것을 포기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앞으로도 불법이 성할 거예요. 무법자가 많아질 것입니다. 악이 증가를 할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안 하면 마음이 자꾸만 자꾸만 차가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를 입지 않으면 마음이 자꾸만 자꾸만 싸늘해져요. 이거를 조심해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함정이니까. 불법이 성한다고 해도, 악이 점점 많아진다고 해도, 그 사람이 나를 향해서 배은망덕한 행동을 한다고 해도 우리의 마음속에 사랑이 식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은 우리의 몫이에요. 우리의 몫이에요. 누구를 탓할 수가 없어요. 그래도 함정에 빠지면 내가 잘못한 거죠. 하나님은 사명자에게 그 수준을 요구하시는 겁니다. 영혼을 섬기는 자리에 선 사람에게 주님은 그 정도의 수준을 요구하신단 말이에요. 감상에 젖지 마시고요. 사역하다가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 있겠죠? 있을 거예요. 여러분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다는 게 나쁜 얘기가 아닌 게요. 우리도 다른 사람 힘들게 하거든요. 우린 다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는 존재들입니다. 짐이 되는 존재죠. 옛날에 그랬을 수도 있고 지금도 그럴 수 있어요. 그런 인간 다 배제하면 나도 배제를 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사랑. 여러분, 가면 갈수록 제가 예언합니다. 이상한 사람 더 많아집니다. 고약한 사람 더 많아집니다. 배은망덕한 사람 더 많아집니다. 절대로 줄지 않습니다. 뭘 보면냐? 가정이 이렇게 무너지는 거 보면요, 가면 갈수록 나빠집니다. 그럼 그렇다고 우리가 사랑 안 할 겁니까? 사랑 안 하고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우리가 감당할 수가 없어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세상이 어떻게 변하든지 간에 감당하려고 하면 뭘 하나, 뭘 붙잡아야 됩니까? 사랑. 이거 놓치면 끝나는 겁니다.
사람 사랑해야 돼요. 여러분 목장 식구 다 사랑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명의 영혼이라도 양육하는 분 계십니까? 그 사람 사랑하세요. 만나자고 하면 네 해놓고 안 나타나고 전화도 안 받고 열받게 하죠. 포기하지 마세요. 그래도 여러분의 마음이 그런 사람들의 반응을 보면서 식어져 갈 때마다 주님 앞에 나가서 기도해야 돼요. 주님, 그 영혼 사랑할 수 있게 해주세요. 그 영혼 내 마음에 끝까지 담고 갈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셔야 됩니다. 우리의 몫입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도 해줄 수 없어요. 하나님은 사명자에게 그 정도는 기대하십니다. 야, 이건 할 수 있지? 나 저 영혼 끝까지 품고 갈 수 있지? 다시 믿음으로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을 포기한 사람이 없는지를 한번 돌아보십시오. 저 사람은 나 도저히 사랑할 수 없다. 나 저 사람은 포기한다. 혹시 그런 사람 있나요? 아니면 지금 여러분의 마음속에 포기하고 싶은, 사랑을 포기하고 싶은 충동을 느끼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어요. 우리 이 시간 다시 한번 마음에 깊이 새깁시다. 하나님이 내게 붙여준 사람들은 모두 하나님이 나보고 사랑하라고 보낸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라고 보내주셨어요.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사람 사랑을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어떻게 사랑해야 되냐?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하신 것처럼 사람을 사랑하고 싶은 이 열망이, 다르게 표현하면 성령님이 주시는 소욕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다시 시작되고 점점 점점 우리의 마음에 차고 흘러 넘치며 지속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